한번 바로 시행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아리야? 아, 너 말고.
아, 이거 봐요.
<laughs> 얘도, 얘도, 얘도?
그러면 공사 등록까지도 음성으로 같이 할 수 있다.
네.
<gasps>
<laughs>
NeOS-A.
안녕하세요. 스마트워크팀 정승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워커팀 조규영입니다.
고개만 까딱하시는 경향이 좀 있으시네요.
<laughs> 좀 거만해가지고 내가.
오늘은 어떤 새로운 시스템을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예, 새로운 건 아니죠. 이제 네오스 A인데, 네오스
에이.
A인데, 기존에 원래 있던 기능에다가 음성 서비스를 올렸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프로젝트명으로 저희가 NeOS-A라고 되어 있고, 기능은 크게 바뀐 건 없어요.
이게 일단 뭔지를 모르겠네요. 몽둥이인가요?
<laughs> 알잖아요, 왜. 이거 음성 누구 스피커인데, 이게 이제 1세대 음성 스피커, 이거는 미니 이제 음성 스피커고, 요번에 네오스에도 누구 음성을 집어넣었어요. 실제로도 티맵에도 여기 이제 누구 버튼이 있어가지고 음성 서비스를 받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처럼 요번에 네오스에도 음성 서비스를 집어넣게 됐습니다.
모든 네오스의 모든 기능들을 이제 좀 음성으로 할 수 있다, 이 정도 생각이 되는데 맞나요?
모든 건 아니고 현장에서 주로 쓰는 기능을 먼저 선택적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음성으로 제공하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일단 실제로 먼저 보여주시는 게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좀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요번에 네오스가 이제 A로 이제 들어오면서 아이콘을 좀 바꿨어요. 아이콘 모양은 이렇습니다. 띠링. <laughs> 그래서 일단 아이콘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제가 안 보여가지고.
기존 네오스 실행 화면이랑 똑같네요.
아, 예, 바뀐 건 없어요. 써보시면 알겠지만 음성 서비스 외에는 바뀐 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출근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승근 매니저님, 9월 10일 목요일, 오늘은 주간 근무입니다. 맑은 날씨가 예상되오니 자외선 차단제를 준비해주세요.
날씨까지도 나오고 지금 보니까 제 EHR에 있는 소정 근로시간이 같이 나오네요. 이게 지금 실시간으로 같이 연동이 되어 있는 부분인가요?
네, 맞아요. EHR 데이터는 실시간이고 데이터는 당신이 가져왔으니까 잘 알 거고. 네.
기존에는 네오스도 로그인하고 아이넷도 로그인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네오스만 로그인해도 다 같이 볼 수 있다라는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업무 관련된 건 혹시 어떤 게 변화가 있는지 좀 보여주세요.
네, 업무적인 부분은 좀 포커싱을 현장 출동, 고장 출동 쪽에 잡혀 있어요. 아리야, 오늘의 업무 알려줘.
현재 OOS 2건, 계획 업무 3건, 스케줄러 8건, 알림이 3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업무를 조회하게 되면 OS랑 계획근무, 스케줄러, 알림이까지 같은 화면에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4개의 탭이 가지고 있어요. OOS, 계획 업무, 스케줄러, 알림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OOS는 그 네오스에서 자기한테 고장이 할당된 내역들에 대한 리스트고, 계획 업무는 해야 할 업무를 미리 네오스에 등록을 하게 되면 그걸 리스트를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여기 세 번째는 스케줄러라는 탭이 있는데, 이 부분은 아시다시피 사이트 스케줄러에 업무가 할당이 되면 자기가 대표 국소로 등록된 국소 기준으로 업무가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터치를 해가지고 탭을 이동할 수도 있는데 혹시 음성으로도 탭을 같이 이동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한 번에 그 탭으로 제가 조회를 해서 들어갈 수 있나요?
아, 네, 당연하죠. 아리야? 계획 업무 알려줘?
현재 3건의 계획 업무가 있습니다.
사용자한테 선택권을 준 건데 실제 이제 이게 운전하고 있는 차 안에서의 환경이라고 하면은 손가락으로 제어하는 것보다 음성으로 제어하는 게 좀 더 안전하다라는 말이신 거죠.
네. 아, 예, 그렇죠.
또 매니저님이 직접 안전사고를 위해 음성을 도입해야겠다 라고 하신 건지 아니면 이제 윗분들의 니즈로 인해서 또 하게 된 건지.
사장님이 시켜서 한 거지.
아, 네. 결국 사장님이 시키면, 저희 또 사장님이 시키면 합니다.
<laughs> 개발비 좀 주세요.
<laughs> 이제 새로 알림이라는 게 생긴 것 같아요. 혹시 알림이는 어떤 건가요?
조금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공지사항입니다. 아리야? 알림이 알려줘.
현재 3건의 알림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정승근 매니저, 타이어 공기압 등 마스크.
아리야? 닫아줘.
이제 리더가 같이 등록을 해주면은 아침에 출근할 때 그 메시지를 한번 읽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아니면 오늘 저녁에 집합해라. 옥상으로.
아, 옥상으로 집합해라.
<laughs> 아니, 그치.
아, 빠따 한번 맞자.
네, 있습니다.
되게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또 콤마로 다 해서 아니면은 뭐 쪽지로 뭐 이렇게 하는데 네오스에 이제 등록을 해놓으면 사람들이 출근할 때마다 네오스를 로그인하니까 무조건 들을 수밖에 없게끔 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의 업무를 조회하거나 뭐 길 안내 해줘 말고 또 다른 기능들이 또 있을 것 같은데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예. 출동 중에 그 핸드폰을 조작을 해가면서 국소를 조회를 한다든지 알람을 확인을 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음성으로 좀 제공을 할 수 있게 이번에 좀 정리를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아리야? 이력조회 해줘.
최근 2주간 합정동호 AAUD 1 중계기 알람 4건, 작업 이력 1건, 출입 이력 1건, 업무일지 2건이 있습니다.
제가 지정된 국소에 이런 알람 이력을 같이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죠. 이쪽 우측 상단에 보시면 국소명이 되어 있어요. 국소명을 입으로 발화하지 않더라도 선택된 국소에 대해서는 뭐 이력조 해줘, 아니면 뭐 출입 이력 알려줘, 이렇게 되면 그 정보들을 수집을 해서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이렇게 알람 이력뿐만 아니라 뭐 출입 정보 들어가는 방법, 키 수령 방법, 뭐 출입문 제어 이런 게 IAM, IRCS 다 흩어져 있는데 혹시 이런 정보도 같이 조회를 할 수 있나요?
아, 예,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운전 중에 그 국소를 출동하려면 출입 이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중계기 같은 경우는 IRCS, 기지국에는 뭐 IM 혹은 뭐 RMS 아니면 NAMS의 상세 기획, 상세 내역 이렇게 등록을 해놓더라고요. 사일로화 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이번에 좀 이렇게 집약을 해가지고 네오스에서 제공하고 있는데,
사일로란?
사일로? <laughs> 흩어져 있는 데이터? 뭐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출입 정보를 알려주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아리야, 출입 정보 알려줘.
합정동호 AAUD 1 출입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상세 내역은 화면에서 확인해주세요.
키번호도 알려주고 주소도 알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 데이터를 여기다 다 집약을 해서 migration 해서 여기다 집어 넣는 작업을 다 하진 못했어요. 근데 오픈 전에는 제가 작업을 해서 해놓고, 오픈 시점 이후부터는 이걸 사용하시는 구성원분들이 계속 여기에다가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알람 이력과 이렇게 출입 정보를 확인하면 이제 바로 기지국이나 중계기에 올라가서 바로 고장 처리나 이런 최적화 업무를 또 하면 되는 건가요?
아, 네. 보니까 또 니즈사항이 보니까 출입 전에 공사 등록을 꼭 하는데 이거를 좀 쉽게 할 수 있게 해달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공사 등록까지도 음성으로 같이 할 수 있다.
네.
<gasps>
<laughs> 아, 공사 등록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10월 5일 오픈, 정식 오픈 때는 좀 안 될 것 같고 11월에 제공할 예정이고, 일단 테스트.
아리야, 작업 등록해줘.
합정동호 AAUD 1 9월 10일 오전 11시 50분 정승근 매니저님 요청에 의해 작업 등록되었습니다.
고장 처리 끝났을 때 사람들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건 이제 뭔가 업무일지 작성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탭으로 하는 것 때도 한계가 좀 있어서 실제 구성원들이 노트북을 기지국에서 켜서 작업 등록을 한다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아, 네. 일단은 업무일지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아리야, 업무일지 등록해줘.
이런 식으로 업무 일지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고 국소명도 자동으로 바뀌고 필요하면 필수 등록해야 할 그런 항목들도 자동으로 등록하게 해놨어요. 그렇지만 일지 작성은 아무래도 음성으로는 등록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받아쓰기보다도 어떤 걸 정보를 조회하거나 앱을 제어하는 데 더 초점을 맞춰서 1차 개발이 됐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 구성원들은 이제 OOS가 발생해서 그걸로 출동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상수질 개슬 LRUN 국소의 OS 처리 요청 업무가 수신되었습니다.
마침 OOS가 왔습니다.
실제 알람이에요, 이거?
실제 알람입니다.
저희가 출동하면 안 되니까 일단 닫을게요. 아리야, 닫아줘.
제가 하나 날려볼게요.
테스트로 한번 날려보세요.
당산장 국소의 OS 처리 요청 업무가 수신되었습니다.
알람이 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내가 출동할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리야, 출동할게.
당산장 국소로 티맵 길안내를 시작합니다.
만약에 제가 업무가 끝났는데 OOS도 발생하지 않으면 제가 이제 그럼 다시 또 오늘의 업무를 불러서 아니면 스케줄러를 확인해서 이렇게 업무를 진행해야 되는 건가요?
다른 방법으로도 또 이제 국소를 찾아가거나 업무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아리야, 주변 중계기 알려줘.
현재 위치 기준
중계기는 이렇게 발화를 하면 되는 거고요. 다시 기지국으로 다시 한번 넘어갈게요. 아리야, 주변 기지국 알려줘.
600m 반경 기지국 정보입니다.
이렇게 주변 업무 알려줘, 주변 기지국 알려줘, 이렇게 해서 또 업무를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고장 출동 프로세스 외에 또 다시 음성으로 좀 조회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나요?
근무자 검색, 휴가자 검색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건 제가 개발했습니다.
<laughs> 오늘 이 NeOS-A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아니, 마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또 있어요.
저희가 오픈 시기는 10월 5일입니다. 10월 5일.
5일.
일단은 5일입니다. 5일날 오픈되면 네오스에서 자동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탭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폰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아이폰, iOS에서만 사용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얘 아이폰인데 얘 안 돼요. 얘 아이폰 하려면 돈이 2배. 현장에서 필요하다고 보이스가 많이 올라오면 아마 비용 더 태워주실 거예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인사를 도와주세요로 끝내볼까요?
그럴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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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eOS-A.